사용자 범위가 확대된 노란봉투법이 국회를 통과하면서 노사 간 법적 분쟁이 더 늘어날 거란 우려가 있었죠. 6개월의 유예 기간이 있긴 합니다만 원청을 향한 하청 노동자들의 교섭 요구가 벌써부터 빗발치고 있습니다. 유덕기 기자의 보도입니다.
비정규직과 교섭하라! 비정규직과 교섭하라! 현대제철 당진공장 하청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국회 앞에 모였습니다. 지난 2021년 불법 파견에 대한 정부의 시정명령, 이후 법원의 직접 고용과 원하청 직접 교섭 판결에도 사측이 위험의 외주화를 눈감아왔다며 이제는 직접 교섭에 나오라고 요구했습니다. 또 하청 노동자들에 대한 200억 원대 손해배상 소송을 철회하고 직접 고용에 나설 것도 촉구했습니다.
우리의 이번 투쟁은 현대제철이 교섭에 나올 때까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화력발전 하청 비정규직 노동자들도 거리로 나와 석탄 화력발전소의 단계적 폐쇄에 따른 고용대책을 촉구했습니다.
정부는 뭐라고 하였습니까? 원하청 구조가 문제다. 일자리를 잃게 되어 고통받는 노동자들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현대제철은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요구에 공식 입장을 내지 않았고 연말부터 화력발전소 폐쇄를 시작하는 서부발전은 정부 협의체에서 논의를 이어간다는 입장입니다. 이미 조선업종 노조연대가 HD현대와 한화오션 등 원청의 공동교섭을 촉구했고 네이버 6개 자회사 노조도 네이버에 직접 교섭을 요구하고 나서는 등 노란봉투법을 계기로 원청에 대한 직접 교섭 요구는 전 산업계로 확산하는 양상입니다.
글로벌 흐름에서 보면 이제 더 이상 미룰 수도 없다. 교섭의 중심적인 내용이 어떻게 될 것이냐 가이드라인 제시하는 게 필요하다.
갈등과 혼란 최소화, 대화 촉진과 상생을 위한 묘책 마련은 앞으로 6개월의 고민에 달려 있습니다. SBS 유덕기입니다.